육십 년 넘는 전통 있는 재래시장 안에는 달콤한 냄새가 가득하다는데요. 사람들의 코를 간질간질. 시장 상인들은 물론 지나가는 사람들의 발걸음도 꼼짝 못하게 만드는 냄새의 주인공. 어릴 적 많이 먹었던 동글동글 도너츠부터 길쭉한 꽈배기까지. 오래된 재래시장답게 지긋이 나이가 든 도너츠입니다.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장사하신 지는?
한 삼십 년 넘었어. 한 삼십이 년. 여자리서 막
아, 삼십 년이 넘었어요.
추억의 맛을 선사하는 오늘의 주인공 안병원, 배영애 부부를 만나봅니다. 주인공 부부 가게에는 든든한 조력자가 있다는데요.
옆에 분은 누구세요?
우리 아들.
아, 아, 아드님이세요?
네.
아, 그래서 지금 같이 일하고 계시네요?
<laughs> 네.
예.
제가
원래 두 분이서 일하시는 거 아니에요?
원래 아버지 어머니 두 분이서 하시다가 제가 삼 년 전에 이제 직장 생활 하다가 이제 저희 아버지 어머니 가게가 이제 입소문이 나면서 손님이 많아졌어요.
음, 음, 음,
그러면서 이제 힘들어 하셔서 제가 삼 년 전에 와가지고 이제 같이 일하고 있어요.
음, 음.
도와드리고 있어요.
아드님이 이렇게 같이 도와주시고 하시니까 기분 좋으시겠어요?
좋죠.
아, 기분이 좋다만 봐요. 예.
<laughs>
힘도 덜 들고.
맛을 보고 몰리는 손님들 때문에 두 손 두 발 걷어붙이고 가게로 나선 아들 안희찬 씨. 오늘도 그들은 같이 으쌰으쌰 장사를 시작합니다. 노릇노릇 튀겨지는 부부의 도너츠는 쫄깃쫄깃 달콤한 도너츠로 완성되는데요. 이 맛을 잊지 않고 찾아오는 손님들로 문전성시를 이룹니다. 이 가게 도너츠만의 특별한 점은 무엇일까요?
밀가루 냄새 같은 게 안 나고 맛있어요. 반죽이 좀 되게 쫄깃쫄깃해요. 이거 식어도 맛있고 막 이렇게 막 뭐야 지 느끼하지도 않고 맛있거든요. 응.
도너츠 맛의 핵심 비결은 반죽에 있다는데요. 제작진을 안내하는 아버지와 아들. 여긴 어딘가요?
네, 여기가 이제 저희 작업하는 공간이에요.
어, 거죠?
담백한 반죽의 비법은 조금 특별한 재료인 고구마와 우엉. 그리고 삼십 년 넘게 이어온 주인공만의 고집스런 비법이라는데.
이거 할 때 항상 저울 눈금을 정확하게 바로바로 일 킬로그램 이백.
집에서는 한없이 다정한 아버지지만 반죽을 알려줄 때만은 잔소리꾼이 된다는데요.
혹시라도 저런 걸 꼼꼼하게 챙기지 않으면 이게 맛이, 맛이 변하지 않을까 해서 되게 걱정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삼십 년 넘게 한자리에서 변함없는 맛을 보여준 가게였기에 추억의 맛을 잃을까 노심초사. 성실함만을 내세웠던 부부는 이제 시장을 지키는 터줏대감이 되었습니다. 그 세월과 같이 늙어가면서 사십 대였던 노부부는 어느덧 팔십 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 아버지를 아들도 걱정 어린 눈으로 바라보고 있는데요. 과거 혼자 척척 해냈던 일도 이제는 아들의 도움 없이는 조금 버겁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이제 고관절 수술을 양쪽 다 하셔서 아예 쪼그려 앉지를 못하세요. 그래가지고 좀 뭐 그런 부분이 많이 불편하세요.
변함없는 도너츠 맛을 이어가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 중인 아들. 몸이 불편한 아버지를 대신해 먼 길 마다하지 않고 찾아와주는 손님들을 위해 아들 이찬 씨가 부부의 뒤를 따라 가게를 이어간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참 맛있어하는 모습을 보면 참 뿌듯하기도 해요. 아버지가 고생을 하고 어머니도 고생을 해서 만들어 놓은 거를 사람들이 만족해 하니까 그런 부분이 저도 뿌듯하고 자부심이 느껴지고.
이제는 부부가 아닌 대를 이어 아들이 만드는 도너츠. 달콤한 한 입을 책임지는 그들만의 반죽 비법입니다. 팥소도 직접 넣고 반죽도 직접. 삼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허투루 만들지 않았던 도너츠. 오늘도 부부는 분주하게 바쁜데요.
잘 안 쉬세요?
잘 안 쉬어요. 요즘은 일주일에 한 번씩 쉬어요.
움직이면 운동도 되고 모든 것을 다 잊어버리니까 안 아픈 거예요.
이제는 가족의 이름으로 똘똘 뭉친 도너츠 가게. 앞으로는 부모님을 대신해 추억의 맛을 선사할 아들. 앞으로의 목표가 궁금합니다.
빨리 배워서 추후에도 오랜 기간 동안 이 맛을 이제 저희 이제 어떻게 보면 손님들한테 꾸준히 맛보일 수 있게 이제 노- 하려고 이제 노력하고 있어요.
건강만 허락한다면 구십 세까지 도너츠를 만들고 싶다는 주인공 부부. 앞으로도 그 자리에서 한결같은 맛 지켜주세요.
입안에서 펼쳐지는 환상적인 맛의 콜라보레이션. 그런데 이 파이에는 숨겨진 비밀이 있다?
몸에 좋은 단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맛이 좀 느껴져가지고.
어, 저희 파이를 드셔주시는 분들도 제 마음을 좀 아셔주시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있어요.
모두가 믿고 먹을 수 있는 건강한 파이를 만드는 남자 이건수 씨입니다. 경기도 부천.
이곳엔 매일 달콤한 마법을 보여주는 남자가 있다는데요. 남녀노소 모두의 입맛 취향을 저격하는 파이를 만든다는 이건수 씨. 그가 모두에게 사랑을 받는 파이를 만들어내는 비법이 있다. 다름 아닌 신선한 제철 재료 사용.
제주도의 구좌당근인데요. 어느 곳에든 좀 편하게 좀 드릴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역시 이런 디저트 종류로 가공을 하는 게 제일 맛있겠더라고요. 음. 예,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 이제 뭐 저희 나름대로 <laughs> 연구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우리나라 제철 과일들을 가지고 제철 파이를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다. 건강한 맛으로 만들기 위해 고집하는 게 또 있었으니.
밀가루류들은 전부 다, 다 유기농, 버터는 가정용의 무정용, 무염 버터, 제철 재료들은 전부 다 이제 마찬가지로 무농약으로 기른 것들, 노지에서, 어, 후숙시키지 않은 신선한 재료들을 구해서 쓰고 있습니다.
고르고 고른 재료라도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다.
이거 빼야 되겠다.
아, 그러게.
음.
이런 거는 우리가 그냥 먹어야겠는데.
왜 이렇게 좋은 재료를 고집하세요?
어, 뭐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지만 사실은 음식의 출발은 좋은 음식 또는 이제 뭐 건강한 음식의 출발은 좋은 재료의 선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역회사에서 일하며 전 세계 곳곳을 누비는 동안 그는 한국 사람도 건강한 음식을 먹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결국 오 년 전부터 아내와 함께 파이를 만들게 됐는데.
저희 처음에 이걸 시작을 할 때 부부끼리 같이 하자고 얘기를 했더니 주변에서 다 말리시는 거예요. 음. 식당 먼저 하셨던 분들이 부부끼리 하면 꼭 싸운다. 근데 저희도 첫 해에 엄청 힘들었거든요.
저도 조금 되게 꼼꼼한 편인데 이분도 굉장히 꼼꼼해요, 성격이. 그래가지고 이거 이거 딱 안 맞으면 되게 막 뭐라 그러고, 그다음에 레시피에 그 설탕 일 그램 막 이런 것까지 정확하게 지켜야 되고 막 이래서 아, 그런 거 지키는 게 좀 많이 힘들었었어요. 네.
베이킹은 과학이라니까요.
화학을 전공했다는 이건수 씨. 그래서 파이를 만들 때도 눈대중이 아니라 철저하게 계량을 따져 만들고 있지만 단순히 재료비를 아끼려는 게 아닌 균일한 품질의 맛을 내기 위한 이건수 씨의 노력이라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지 않고 혼자 힘으로 한다는 그... 아니, 그래도 그렇지 이 힘들지 않으십니까?
어, 힘들죠. 하다 보면 진짜 막 어떤 때 손목 아프고 뭐 지금도 파스 붙이고 있는데 막 관절 다 쑤시고 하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내가 만드는 음식 하나하나가 마치 좋은 재료를 만든 게 저한테 와서 좋은 음식을 할 때 제가 그 생산자분들의 마음을 느끼듯이 제가 이렇게 만들면 어, 저희 파이를 드셔주시는 분들도 제 마음을 좀 아셔주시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있어요.
그날 오후 반가운 손님들이 찾아왔다.
저희 집에서 가장 오래된 그리고 최연소 단골 손님들이에요. <laughs> 이렇게 옛날에 요게 두 돌 때, 저희 이 주년 됐을 때 둘이서 엄마한테 부탁해서 이렇게 꽃다발도 갖다 줬어요.
민원이가 아이고 할아버지는 아직
힘들고 고되지만 그래도 고집스럽게 유기농 파이를 매일 만드는 그를 알아주는 건 다름 아닌 손님들이다.
주어진 재료를 가지고 건강을 좀 생각해서 손님들을 대하는 것 같은 느낌을 내가 받았어요. 그래서 아, 좀 특이한 분이다.
건강해지는 건 알겠는데 맛이 어때요? 어?
근데 이제.
나만 좋은 것을 먹는 게 아니라 모두가 좋은 먹거리를 먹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매일 정성 들여 유기농 파이를 굽는 이건수 씨. 맛과 건강을 모두 생각하는 그가 앞으로 결심한 목표가 하나 있다는데 과연 그것은 무엇일까요?
서양 사람들에게도 익숙한 파이라는 형식을 빌려서 조금 더 편하게 한국을 경험하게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한국의 건강한 맛을 보여주고 싶다는 이건수 씨의 꿈 반드시 이루어질 겁니다. 화이팅!